야, 오늘도 그분 혼자 음식 준비 다 하더라.
그러게 매번 먼저 나서서 다 챙기잖아.
근데 웃긴 건 뭔지 알아? 다들 고맙단 말 한마디도 안 해.
그게 문제야. 저렇게 계속 다 해주니까 사람들이 당연하게 여기는 거지.
솔직히 말하면 이용하기 딱 좋은 스타일 아니야?
근데 그런 사람일수록 속으론 많이 상처받는다.
그래도 본인이 만든 거야. 너무 착하게만 굴면 결국 무시당하는 거라고.
맞아. 요즘 세상엔 착한 사람이 아니라 존중받는 사람이 돼야 돼.
언제부턴가 사람들은 당신의 호의를 당연하게 여깁니다. 주는 사람이 되기 전에 존중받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무시당하지 않는 사람은 다릅니다. 말투가 다르고 태도가 다르고 경계를 지킬 줄 압니다. 지금부터 당신을 가볍게 보지 못하게 만드는 다섯 가지 방법에 대해 함께 보시죠. 첫째, 나 자신부터 존중하기. 한 모임에 참석했을 때였습니다. 자리에 앉자마자 어떤 이들은 반갑게 인사를 주고받지만 어떤 이는 존재 자체가 무시당하는 듯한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같은 공간, 같은 대화 속에서 어떤 사람은 자연스럽게 중심에 서고 어떤 사람은 말 한마디 끼기도 어렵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생기는 걸까요? 그 이유는 능력보다 먼저 드러나는 태도에 있습니다. 사람은 첫인상에서 상대방의 분위기, 말투, 자세, 눈빛을 통해 그 사람을 판단합니다. 이때 가장 강하게 느껴지는 것이 바로 자존감입니다. 자존감은 입 밖으로 말하지 않아도 몸에서, 표정에서, 자세에서 느껴지는 힘입니다. 스스로를 작게 생각하는 사람은 말끝이 흐려지고 시선은 자꾸 아래로 떨어집니다. 반대로 자신을 존중하는 사람은 똑같은 말도 당당하게 전하며 그 모습 자체가 신뢰를 줍니다. 제가 잘 아는 지인 박 선배 이야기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그분은 퇴직 후 동호회 활동을 시작하셨는데 처음엔 다른 사람들과의 대화에 끼기 어려워 많이 위축되었다고 합니다. 괜히 말 꺼냈다가 무시당하면 어쩌나 라는 생각이 자꾸 앞섰다고 하셨죠. 그래서 말할 때마다 조심스럽고 목소리도 작아지고 점점 더 사람들과 거리를 두게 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느 날 한 후배의 말이 마음에 꽂혔다고 합니다. 선배님은 말씀이 늘 조심스러워서 솔직히 기가 죽은 분 같았어요. 그 말을 들은 뒤 박 선배는 스스로를 돌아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짐하셨다고 합니다.
내가 나를 먼저 인정하지 않는데 누가 나를 인정해 주겠나. 그날 이후 박 선배는 일부러 더 또렷하게 말하려 노력했고 모임 자리에서도 시선을 피하지 않고 사람들의 눈을 바라보며 이야기를 나누셨습니다. 조심스럽게 고개를 끄덕이며 경청하고 말할 땐 단어를 또박또박 전달하려 노력하셨습니다. 그 작은 변화가 한두 달 지나자 놀라운 효과로 나타났습니다. 이전에는 건성으로 인사하던 사람들도 먼저 다가와 말을 걸었고 자연스럽게 모임 안에서 중심 역할을 맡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모습을 본 다른 분들도 선배님, 요즘 훨씬 밝아지셨어요. 말씀에 힘이 생긴 것 같아요. 라며 인정을 더해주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사람들의 대우는 내 태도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몸소 느끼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타인이 나를 존중해 주길 바라지만 정작 내가 나 자신을 존중하는 태도를 갖추고 있는지 돌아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말 한마디, 고개 드는 자세 하나, 단정한 표정 하나가 상대방에게 전해지는 메시지입니다. 나는 대우받을 만한 사람입니다. 라는 무언의 메시지 말입니다. 자존감은 나는 잘났다는 과한 자만이 아닙니다. 자존감은 나는 소중한 사람이다라는 인식에서 출발하는 내면의 중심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이 바로 서면 외부의 시선이나 태도에 쉽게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상대방도 자연스럽게 그런 사람에게 경계를 느끼고 존중의 태도를 갖추게 됩니다. 혹시 요즘 누군가에게 무시당한다고 느끼셨다면 먼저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나 자신을 얼마나 당당하게 대하고 있는가? 거기서부터 변화는 시작됩니다. 말투, 표정, 시선, 그리고 자세 하나하나를 의식해 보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태도는 달라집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 변화를 반드시 느끼게 됩니다. 존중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나를 존중하는 순간 상대방도 나를 존중하기 시작합니다. 이 단순한 진리를 기억하신다면 어떤 자리에서도 가볍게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둘째, 당당한 말투 사용하기. 우리는 생각보다 많은 것을 말투로 판단합니다. 어떤 사람이 처음 입을 열었을 때 그 말의 내용보다 말하는 방식에서 인상을 받기 마련입니다. 같은 말이라도 말투에 따라 무게가 다르게 느껴집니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제가 한번 해보긴 할게요는 분명 같은 의미지만 듣는 사람의 반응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 차이는 바로 자신감의 온도차입니다. 어느 모임에서든 항상 조용히 듣기만 하고 말할 때는 머뭇거리며 말을 흐리는 분이 있습니다. 그런 분은 쉽게 존재감이 약해지고 심지어 주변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사람들은 말이 불확실하거나 자신 없는 사람에게는 중요하게 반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제가 아는 정과장님도 그런 경우였습니다.
회사의 중간 관리자로서 실무 능력은 뛰어났지만 회의에서 발언할 때마다 늘 말끝을 흐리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아, 이건 제 생각일 수도 있는데요. 어쩌면 틀릴 수도 있지만 이런 말로 시작하는 습관 때문에 정 과장님의 의견은 자주 묻히곤 했습니다. 나중엔 후배들이 그의 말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게 되었고 심지어 같은 내용이라도 다른 동료가 말하면 더 큰 반응을 얻는 걸 보며 자괴감도 들었다고 합니다. 나는 분명히 똑같은 얘기를 했는데 왜 아무도 귀 기울이지 않는 걸까? 그렇게 혼자 속앓이를 하던 정 과장님은 어느 날 큰 결심을 하셨습니다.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말의 태도가 중요하다는 걸 이제야 알겠어요. 말을 시작할 때 단정하게, 명확하게, 그리고 결론부터 말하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이 안건은 이렇게 정리하면 좋겠습니다. 제안드릴 내용은 두 가지입니다. 이처럼 간결하고 주도적인 말투는 사람들의 반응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후배들도 자연스럽게 그의 말에 귀를 기울였고 회의 분위기도 바뀌었습니다. 중요한 건 말의 논리뿐만 아니라 말의 형태와 분위기입니다. 특히 중장년이 되면 말투에서 연륜과 신뢰가 묻어나야 합니다. 하지만 오히려 겸손함을 강조하다가 자신을 축소시키는 표현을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냥 제 의견일 뿐이에요. 별건 아니지만 이런 표현들은 자칫 나를 가볍게 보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겸손은 말투가 아니라 태도에서 느껴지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는 습관화입니다. 하루에 오 분만이라도 혼잣말로 말하기 연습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박또박 말하는 연습. 긍정적이고 명확한 단어 선택은 스스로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자신을 믿는 마음입니다. 내가 말하는 가치와 생각을 먼저 내가 인정할 때 그 말은 자연스럽게 힘을 가집니다. 그 말의 힘은 곧 존중받는 언어가 되고 그 언어는 결국 존중받는 사람으로 나를 만들어줍니다. 말투 하나가 사람을 바꿉니다. 조심스럽기보다는 당당하게, 겸손하되 위축되지 않게 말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작은 변화가 사람들의 태도를 바꾸는 첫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셋째, 자신의 경계를 지키는 연습. 누군가의 말에 상처를 받고 돌아온 날 속으로 이렇게 되는 적 있으실 겁니다. 내가 너무 참았나, 아니면 내가 만만해 보였나. 살다 보면 고운 말만 들으며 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유독 어떤 사람들은 이유 없이 무례하게 굴고 선을 넘는 말을 서슴지 않기도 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참을 인자를 마음속에 새깁니다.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별일 만들기 싫다고 스스로를 달래며 또 넘깁니다. 그러나 그렇게 참기만 하다 보면 결국 자신의 경계가 사라지게 됩니다. 경계가 없는 사람은 상대에게 점점 더 가볍게 취급되기 마련입니다.
괜찮아, 저 사람은 뭐라 해도 반응 없더라. 이런 인식을 상대가 갖게 되는 순간 더 큰 무시가 시작됩니다. 저희 지인 중에 김 사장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평소에 성격이 유순하고 사람들과 갈등을 피하는 스타일이었습니다. 주변 사람들도 그분을 참 좋은 사람이라 표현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는 한 거래처 직원에게 공개적으로 무시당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회의 중에 그 직원이 무례한 말투로 이 정도도 못 알아들으세요 라고 말한 것입니다. 주변에 사람들이 있었지만 김 사장님은 그저 웃어넘겼습니다. 그날 이후로 그 직원은 더 자주 거친 말을 던졌고 심지어 다른 직원들까지 김 사장님을 가볍게 보는 분위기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참는 게 상황을 편하게 만드는 줄 알았는데 오히려 내가 나를 무시하게 만든 셈이더군요. 김 사장님의 말입니다. 그 뒤로 그는 중요한 변화를 시도했습니다. 무례한 말에는 즉시 반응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처음에는 그 말은 조금 지나친 표현 같습니다 라고 정중히 말했고, 다음엔 제가 존중받고 싶듯 저도 존중받고 싶습니다 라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상대는 처음엔 당황했지만 서서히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김 사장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나를 지켜야 다른 사람도 나를 쉽게 넘보지 않더군요. 사람 관계에서 선 긋기는 무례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와 상대를 지키는 건강한 행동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분노가 아닌 단호함입니다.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되 분명한 태도로 내 경계를 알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반복적으로 말도 안 되는 부탁을 할 때 죄송하지만 이번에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라고 명확히 말하는 겁니다. 괜히 길게 설명하거나 미안한 표정을 짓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간결하게 당당하게 말하는 것만으로도 상대는 선을 느끼게 됩니다. 또한 묵묵히 참기만 하는 것이 인내가 아니라 필요할 땐 말할 줄 아는 것이 진짜 성숙함입니다. 무례함을 자주 겪는 분들의 공통점은 거절을 어려워하는 습관입니다. 하지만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능력 중 하나는 거절의 언어입니다. 이번에는 도와드리기 어렵습니다. 그런 말씀은 듣기 조금 불편하네요. 이런 짧은 말이 내 자존감을 지켜주고 상대의 태도를 바꾸는 힘이 됩니다. 이제는 더 이상 착한 사람이 되려는 강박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좋은 사람이 되기보다 존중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무례한 사람을 바꾸려 애쓰지 마시고 당신의 태도를 분명히 하십시오. 그 작은 경계 하나가 당신을 지키는 단단한 울타리가 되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울타리 안에서 당신은 훨씬 더 편안하고 당당하게 설 수 있을 것입니다. 넷째, 주는 사람만 되지 마세요.
나는 항상 잘해줬는데 왜 저 사람은 이렇게 나를 가볍게 대하지? 마음속에 이런 서운함이 들었던 경험 누구나 한 번쯤 있으셨을 겁니다. 관계에서 상처를 받는 순간을 되짚어보면 대부분의 이유는 기울어진 관계의 무게 때문입니다. 언제부턴가 나는 계속 주기만 하고 상대는 받기만 하는 구조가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처음엔 좋아서, 정이 들어서 또는 도와주는 것이 당연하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호의는 더 이상 감사함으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연한 일이 되어버리고 내가 하지 않으면 서운함이 되어 돌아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나는 가볍게 다뤄지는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이런 구조가 무서운 이유는 상대가 나를 무시하려고 한 것이 아니어도 내가 스스로 그 자리에 머물면서 관계의 균형을 무너뜨리기 때문입니다. 제 지인 중에 오랜 기간 자원봉사를 해오신 이 선생님이 계십니다. 마을 행사, 이웃 돌봄, 모임 정리 등 누구보다 헌신적으로 활동하셨죠. 처음엔 모두들 고마워했지만 시간이 지나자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오히려 당연하게 여기는 분위기. 부탁이 거절되면 어느 날 이 선생님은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내가 좋아서 한 일이었지만 어느 순간 내가 소모품이 된 기분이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주변 사람들도 뒤늦게 반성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마음의 상처는 깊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처럼 주기만 하는 관계는 결국 지칩니다. 그리고 그 피로감은 상대방에 대한 서운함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인간관계에서 계산기를 두드리듯 행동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중요한 건 내 마음과 에너지를 지키면서 관계를 나누는 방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나를 희생하지 않아도 따뜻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 거절을 잘하는 사람이 되더라도 관계는 충분히 유지될 수 있습니다. 주변의 기대에 맞추기보다 나의 한계와 리듬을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번 일은 제가 조금 쉬고 싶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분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처럼 부담 없이 표현하는 연습이 꼭 필요합니다. 처음엔 어색할 수 있지만 그것이 관계를 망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건강한 거리감이 생기고 상대도 나의 역할을 더 소중하게 느끼게 됩니다. 또한 균형 잡힌 관계는 서로가 성장할 수 있는 관계입니다. 한쪽만 주고 한쪽만 받는 관계는 결국 파열음을 냅니다. 마치 시소처럼 서로가 적절히 움직여야 중심이 잡히는 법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이 잡히면 관계는 오래가고 더 따뜻해집니다. 사람 사이의 정은 너무 많이 줘서 생기는 게 아니라 적당히 주고받으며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이제는 너무 주기만 하는 습관에서 벗어나 보시기 바랍니다. 나를 지키는 것도 관계를 지키는 방법입니다. 존중받고 싶다면 나도 나 자신을 아껴야 합니다.
가볍게 여겨지는 사람이 되지 않으려면 마음의 무게를 균형 있게 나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관계도 건강해야 오래갑니다. 당신도 당신의 마음도 소중히 다뤄야 합니다. 다섯째, 지속적인 자기관리. 사람들이 처음 누군가를 만날 때 무엇을 보고 판단할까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첫 인상이 전부야. 아무리 마음이 따뜻해도 겉으로 보이는 이미지가 흐릿하면 쉽게 무시당합니다. 이는 안타깝지만 부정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관리는 선택이 아닌 자존감의 표현입니다. 저도 처음엔 이런 이야기가 지나치게 외모에만 집중하는 것 같아 불편했습니다. 하지만 주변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자기 관리를 꾸준히 하는 사람일수록 쉽게 무시당하지 않습니다. 겉모습은 단순한 치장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생활 태도와 자기 존중감을 보여주는 하나의 메시지입니다. 예를 들어 옷차림이 늘 단정하고 머리카락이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고 자세가 바른 사람은 그 자체만으로도 이 사람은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구나라는 인상을 줍니다. 제가 알고 있는 한 선배님은 은퇴 후에도 매일 아침 셔츠에 바지를 다려 입고 구두를 닦아 신습니다. 그분은 누구를 만나지 않더라도 내가 나를 단정하게 대해주는 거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분은 어디를 가든 자연스럽게 중심에 서게 됩니다. 말을 하지 않아도 존중받아 마땅한 사람이라는 분위기가 만들어지는 것이지요. 또한 건강도 무시할 수 없는 요소입니다. 걸음걸이가 무거워지고 얼굴빛이 늘 피곤해 보이면 그 모습은 말보다 먼저 사람의 이미지를 결정 지어버립니다. 반면 또렷한 발음, 활기찬 목소리, 밝은 표정은 당신의 나이를 넘어서는 존재감과 신뢰감을 만들어줍니다. 지속적인 건강관리는 어렵지 않습니다. 하루에 삼십 분 걷기, 가벼운 스트레칭, 규칙적인 식사와 수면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특히 중장년기의 운동은 단순히 몸을 위한 것이 아니라 마음을 세우는 작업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놓쳐서는 안 될 한 가지, 바로 지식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나이에 뭘 배우냐고 하시지만 배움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배움을 멈추는 순간 생각도 멈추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공백은 결국 자신감의 저하로 이어집니다. 요즘은 스마트폰 하나면 다양한 강의를 들을 수 있고 책 한 권만 꾸준히 읽어도 대화의 깊이는 달라집니다. 지식은 당신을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단단한 사람은 누구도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제가 아는 분은 매일 아침 뉴스 요약을 보고 퇴근 후에는 짧은 독서 시간을 가지십니다. 그분과 대화를 나누면 언제나 배울 것이 많고 젊은 세대와도 자연스럽게 어울릴 수 있는 매력이 생깁니다. 자기관리란 결국 자기 존중의 습관입니다. 사람들이 당신을 대하는 태도는 당신이 자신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고 정해집니다.
무시당하고 싶지 않다면 외모부터 건강, 지식까지 내가 나를 먼저 대접해 주어야 합니다. 당신이 변화하면 사람들도 자연스럽게 당신을 다시 보게 됩니다. 결국 가장 큰 경쟁력은 나 자신을 가꾸는 힘입니다. 그 힘은 당신을 무시할 수 없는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오늘 우리는 상대방에게 무시당하지 않는 다섯 가지 방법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자존감을 지키는 태도, 당당한 말투, 경계를 세우는 용기, 균형 있는 관계, 그리고 지속적인 자기관리까지 이 다섯 가지는 거창한 기술이 아닙니다. 누구나 일상 속에서 조금씩 바꿔나갈 수 있는 실천의 습관입니다. 존중은 기다린다고 오는 것이 아닙니다. 스스로를 대하는 태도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당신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보기 전에 당신이 자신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먼저 느낍니다. 이제는 참는 사람이 아니라 당당한 사람으로 살아야 할 때입니다. 무례함에 침묵하지 않고 내 가치를 스스로 지켜낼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부터 단 한 가지라도 바꿔보십시오. 그 작지만 단단한 변화가 당신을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당신은 존중받아 마땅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당신 자신을 존중하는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